우리 아기를 위한 첫 책, 초점책과 헝겊책을 추천합니다. 블루래빗과 애플비 등 다양한 브랜드의 책들을 살펴봅니다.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는 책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블루래빗 아기 첫 헝겊 초점책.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는 영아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7,650원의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. 애플비북스 초점책과 촉각볼 세트가 30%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 선명한 그림과 촉각 자극으로 아이의 감각 발달을 돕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애플비 모빌 초점책으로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고 즐거운 첫 경험을 선물하세요. 9,600원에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몽글몽글 뭉툭한 꼬리로 아기의 시선을 사로잡는 푸른아이 초점책. 20% 할인된 16,000원에 만나보세요. 우리 아기의 첫 책으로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. 1위입니다. 우리 아기의 오감 발달을 돕는 특별한 친구. 안녕. 내 친구 코야 헝겊책을 만나보세요. 초점 발달부터 오감 자극까지 사랑스러운 코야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선물하세요.